어머, 손 댔다, 손 댔다. 우리 손 대봤다.
손대 아까부터.
뭐였다고?
어, 손 대봤어, 손 대봤어. 우리 세찌가 훨씬 용기 있어. 화났어. <laughs> 집게벌레 봤는데 화났어, 세찌가 지금 화가 많이 났어.
뭘 받았어?
저기 다행이야. 입에 안 물려서. 어머!
오, 오, 오. 어디 갔어? 아, 저기 있구나. 어디서 들어왔지?
누가 사랑해?
세찌가 훨씬 용감해.
영, 영리하기는.
영리하긴 뭐 둘 다 비슷해. 세찌 되게 용감하잖아. 드림이 손 못 대지? 무서워가지고 손 못 대지. 걔는 신용만 하지. 세찌는 되게 용감해 이제.
손망치로 그냥 손방망이 퉁퉁 대고 있네. 둘이 이렇게 같이 한 편이 된 적이 처음인데?
음, 내가 내가 편먹었다고.
되게 시...
아까 되게 혼자만의 싸움이었거든, 세찌가. 드림이 손 못 대, 손 못 대, 무서워. 손 못 대, 손 못 대.
없어졌다.
식탁 밑에 숨었거든.
있어?
응, 있지.
얘도 참 안됐다 얘도.
응, 놔줘야지, 이따가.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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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드림아.
세찌 먹겠는데, 저러다가.
드림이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야?
때리고 싶은 거야.
어, 입도 한번 세보 대보기도 하고 하는데.
혜정아, 나 밑 참 씻었다.
음.
얘도 딱히 뭐 하는 건 없어.
응, 오버가 심해가지고 잘 안 물려서 그래.
그리고 얘 이 부정기합 때문에 안 물려.
응, 안 물려.
제가 물리같이도 묻네.
응, 드림이 지금 관심인데 손을 못 대, 무서워가지고. 손을 못 대. 이러고 있어. 지 손에 갔어.
드림아.
아이고, 우리, 우리 다, 난 있는 것도 이게 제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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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빨리빨리 타네.
응. 어, 먹었어.
먹었어?
아니, 안 먹었지, 안 먹었어. 놔줘야겠다. 찌하고 먹으면 안 돼.
드림이 뭐 해봐. 손 한번 대봐. 용기 있게 대봐. 용기 내봐. 용기. 드림이도 용기 한번 내봐.
찌야, 찌야, 너무 세게 때리면 죽는다. 저거 죽는다. 큰일 난다.
아니, 전혀 데미지 없어 얘. <laughs> 데미지, 데미지 없어.
찌야, 찌야, 찌야.
아프냐? 응? <laughs> 코에 붙었었어. <laughs> 난 문 줄 알았더니 코에 붙었었어.
아유, 똥강아지들 진짜 별거 다 하네 이제.
간다.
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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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바닥에다 볼 씻어라.
어? 어디 갔어?
날라갔어? 날라갔어?
없어졌는데?
찌야, 세찌, 네가 날렸는데?
요 밑으로 들어갔나?
어? 찌 일로 와봐. 입 한번 보자, 엄마가. 아니야, 입 좀 보게.
밑으로 들어갔나?
아, 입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.
안 들어갔어.
어디 갔지? 어, 여기 있어.
<laughs> 저기까지 달라.
저기 있어. 살겠다, 살겠어, 쟤는.
바보야 바보. 드림아.
아, 잡어. 너 밖에 내놓든지.
내놔야지. 휴지로. 세찌 봤어, 세찌 봤어, 세찌 봤어.
어이구.
되게 야무져, 이거.